이번에는 오랜만에 시그림 써볼까요? 옛날에 진짜 많이 썼는데 시그림. 아야, 아야. 시그림은 너무 세니까. 오래되긴 했지만 어쨌든 세니까 여전히. 월보 잡을 정도는 되잖아요 제가. 쟤 말고 쌍치는 누구랑 그거지? 쌍치. 쌍치 못 찾겠는데? 잠깐만. 안 보여? 아, 여기 있다. 아, 데어데블이랑 아이언피스트? 근데 저 팀으로 가면 결국 아이언피스트로 딜할 것 같은데? 재미없잖아 그럼. 아! 잠시만요. 아, 얼배 아닌데. 월보 월보. 제가 좋아하는 팀 감마 패밀리 가볼게요. 이건 없이 가도 돼. 감마 패밀리 재밌어요. 제가 헐크가 최애캐라서 그런 말을 하는 게 아니라 헐크가 좋아요 애초에. 예전에 진짜 아무리 버프를 받아도 똥 쓰레기였던 때가 있었는데 지금은 아닙니다. 이젠 아니에요. 그리고 그때도 최애캐로 잘 써먹었어 나는. 솔직히 막말로 스트라이커 없는데도 그냥 교대 안하고 딜로 찍어 눌러도 돼요. 헐크는 그게 매력입니다. 뒤도 안 보고 그냥 딜만 하면 돼요. 물론 섀도우랜드 같은 데서는 특정 상황 아니면 그렇게 엄청나게 좋진 않은데 어쨌든 좋아요. 패치 받고 되게 좋아졌어요. 버프 받고. 감마 패밀리 끝났습니다.